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type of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I can see the summer on you. You see all the bread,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 don't you, don't you, don't you? Ooh, I ain't surprised at all. Seen them rise and fall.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안녕하세요. 언더핀 브라더스의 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건 보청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제 얘기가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잘 안 들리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게 바로 보청기인데요. 우리의 청력을 높여주고 지켜주는 보청기 중에서 단연 1등인 다비치 보청기 센터에 왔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다비치 보청기에 대해 확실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가시죠! 여러분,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보청기 센터는 처음이라 생소하고 신기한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먼저 이쪽으로 보시면 보청기 역사가 쫙 나와 있는데요. 1810년도부터 보청기 역사가 시작됐다고 해요. 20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발전이 정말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확인하시면 훈련 절차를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점검부터 피팅, 체크, 분석, 해피콜까지 최첨단 장비를 통해 개인 맞춤형으로 진행되니까 정말 믿음직스러워요. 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청기가 쫙 나와 있어요. 사실 저 처음 보는데 요즘 유행하는 최신 무선 이어폰보다 더 작은 것도 있고요. 디자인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착용 방법에 따라 디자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여기 보면 자격증이 진짜 많아요. 역시 다비치입니다. 이곳 다비치 기업에서는 청력학과를 통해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다고 해요. 전체 인구 중에 20%가 난청을 겪고 있는데요. 그중 0.5%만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대요. 정말 요즘에 제가 이어폰으로 노래 듣고 유튜브 보고 하다 보니까 청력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그래서 제 새로운 별명이 사우성이랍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과연 그 20% 중 한 명일지 확인해 볼 건데요. 같이 검사 받으러 가실까요? 아, 그 전에 광고 보고 오실게요. 첫 번째 시간은 헬스입니다.
다비치 스포릭스는 3층 유산소와 2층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충분히 넓은 사이즈니까
어, 야, 지금 보고 있지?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 완전 웃기네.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완전 웃기네. 와, 이거 완전 재밌는데? Dreams are only reality, only kind of in fantasy.
잘 들려 이제? 고생 많이 했어.
Illusion, alright, come on, thing. I try to have a dream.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비치 보청기입니다. 예, 고객님 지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보시면은 간단하게 지금 고객님 정보 입력 도와주셨어요.
네.
근데 이거 외적으로 지금 간단하게 고객님께서 어디가 좀 불편하신지 문진 한번 먼저 도와드리고 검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다비치 보청기 센터는 처음이었는데 정말 꼼꼼하게 상담해 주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생활하시는 곳이 일반적으로 저희 이제 상담실을 기준으로 봤을 때 보다 약간 시끄러운 곳에서 생활을 오래 하시나요?
네, 여기보단 시끄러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 몇 시간 정도 생활하실까요?
한 9시간? 간단한 문진 후 최첨단 장비로 제 귓속을 찍어주시는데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검사 도와드릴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네. 보이시죠? 깨끗한 제 귓속. 와, 신기하다.
신기하세요?
네.
님, 이게 지금 현재 고객님의 고막이에요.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봐요.
처음 보시죠?
네.
지금 보시면은 이 동그란 부분이 저희가 이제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전달해주는 고막이라는 부분이고, 일반적으로 건강한 고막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친절하셨어요. 저는 제 고막이 이렇게 생긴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누구같이 정말 예쁘죠? 오기 전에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요. 귓속이 깨끗하다고 하니까 진짜 다행이에요. 그럼 자세히 검사받으러 가실까요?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안 들려? 아 진짜 뭐지? 아 진짜 뭐야.
블루투스.
여러분, 이렇게 검사실에 들어왔는데요. 상담실도 그렇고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들어와가지고 선생님께서 하는 법을 알려주셨거든요. 잘 배웠어요. 이렇게 헤드폰을 끼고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마치 이 헤드폰을 끼니까 녹음실에 온 것 같아요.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네, 검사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검사가 다 끝났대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잘 들릴 줄 알았는데 왠지 제가 못 들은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결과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같이 보러 가실까요? 못 들은 거 아니야? 어떡해.
네, 고객님, 청력 검사 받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검사 받아보니까 어떠셨어요?
혹시나 잘 안 들릴까 봐 너무 걱정돼서 지금 검사 결과가 불안해요.
네네. 아, 그러시죠. 지금 앞에 화면을 이렇게 봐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검사가 끝나면 바로 분석 결과가 나와요. 왼쪽, 오른쪽 구분되어 보기 쉽게 나오니까 한눈에 보이고 친절한 설명까지 아주 좋았어요. 네.
이런 분들의 대표적인 특징은 귀에서 삐 소리가 나는 이명, 일반적인 대화 시 소리가 약간 뭉개려서 들리거나 아니면 소리가 작게 들린다던가 이런 불편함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서 너무 다행이지만 보청기 센터는 처음이라 보청기 너무 궁금한데요.
네.
혹시 체험해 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저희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와!
네. 자, 어떠세요, 보청기?
오, 근데 생각보다 디자인이 되게 세련되고 굉장히 조그맣네요.
맞습니다. 직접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착용해봐도 될까요?
네네.
오, 이렇게? 됐나요?
네네. 잘 끼셨네요.
어떠세요?
너무 잘 들리는데요? 어? 아, 감독님, 숨소리 조금만 작게. 어? 저기서 침 삼킨 것 같은데? 어디서 꼬르륵 거려? 너무 잘 들리는데요? 여러분, 제가 보청기 끼는지 보이시나요? 이렇게 좋은 보청기를 전국 각지 70여 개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대요. 서울, 경기뿐만 아니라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까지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 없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분명히 있습니다. 가까운 매장 찾아가셔서 한 달 무료 체험 받아보세요. 선생님, 저 혹시 한 달 뒤에 이거 그냥 가져가도 되나요?
네? 안 됩니다.
가져갈래요. 내 거야! 오늘 다비치 보청기에 대해 알아보고 체험해봤는데요. 다비치 보청기는 정부 지원 보조금 최대 131만 원이나 받을 수가 있대요. 각 지점 찾아가셔서 상담받고 맑고 고운 소리 찾으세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나도 이제 상황 탈출이다! 고쳐주세요. 아니 제가 원래 잘 듣고 있다가 소리도 3으로 듣고 있었는데 10으로 듣고 친구들이 계속 저를 불러가지고 목소리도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얼마나 불편.
다 됐습니다.
와, 빠르다.